안녕하세요. 봄일이에요. 오늘은 제가 종이구관을 교환했습니다. 네, 사실 이거 다 주작입니다. 제가 다 싸고 제가 다 먹을 거 싸고 해가지고 다 주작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일단은 종이 구관을 그제 뜹니다. 네, 다시 한번 말할게요. 주작이에요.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물감이 있네요. 네, 네 통. 목걸이 플레인이랑 피카츄랑 사탕 등이 있어요. 자, 다음. 자, 뭔지 모르겠지만 필통이랑 이거 편지지가 있고 마지막으로 인형이 있어요. 일단은 개봉 박두를 해볼게요. 짠! 두 아이가 있어요. 나나나나. 예쁘죠? 얜 라벨이고 얜 예리예요. 다음 옷들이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확인, 확인. 빠진 거. 먼저 고양이 잠옷이 있어요. 이거 똥머리에다 갯머리, 그 다음에 꽃송이 신발, 발목 잘렸어. <laughs> 보라색 구두예요. 자, 다음 노란색 머리, 벚꽃 원피스, 그 다음에 체리 핑크 신발도 있어요. 그 다음에 한쪽 머리 묶음이 있어요. 두 머리 묶음, 네, 옆으로 가봐도. 그리고 검은색 구두와 스타킹, 청색 스타킹 있는 신발. 자, 다음 핑 하투하투 가방, 교복, 여름 레몬옷, 잠옷과 딸기 원피스, 꼬부리 머리, 교복, 마지막으로 운동화가 있어요. 일단은 추울 테니까 잠옷을 입혀줄게요. 라벨이는 일단 이걸로 입히고, 예리는 뭔가 조합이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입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입히고 왔는데 다리밖에 안 보이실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세요? 예쁘죠? 카메라 조정, 카메라 조정. 안 보이시겠지만 카메라 조정했어요. 어쨌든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